안녕하세요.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오늘은 느헤미야 9장 1절에서 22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1차 포로귀환 명단을 따라 예루살렘 성에 모인 백성들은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 위해 나아왔습니다. 에스라와 레위인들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히 가르쳐 삶으로 연결되도록 말씀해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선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로 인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살리는 이 말씀 앞에 서길 원했습니다. 백성들은 초막절 7일간 에스라에게 말씀을 듣고 다음날 안식일처럼 구별하여 기쁨과 추수감사를 보냅니다. 백성들은 율법을 들으며 자신들의 죄가 너무나 크다는 것을 절감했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 하루를 쉬고 다음 날인 7월 24일에 모였습니다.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그달 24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날의 낮 4분의 1은 그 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4분의 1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백성들은 조상들이 그랬던 것처럼 죄를 슬퍼하고 통회하기 위해 굵은 베옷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머리나 몸에 재나 흙먼지를 뒤집어 썼습니다. 자신들이 흙으로 만들어진 미약한 존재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겸손히 받아들이겠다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이방 사람들과 절교합니다. 분리하다, 떼어나다는 의미입니다. 그들 가운데 오랫동안 섞여 있던 이방 신들과 가치관과 결별을 결단하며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백성들은 해 뜨는 시간 오전 6시부터 해지는 시간 오후 6시까지 그 중에 4분의 1인 3시간은 말씀을 낭독했고 3시간은 죄를 자복하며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반나절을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말씀과 회개로 경배로 하나님과의 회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성도의 예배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4절에서 5절에서 레위 사람들은 백성들을 대표해서 단 위에 올라 회개 기도를 시작합니다. 레위 사람 예수아와 바니와 갓미엘과 스바냐와 분니와 세레뱌와 바니와 그나니는 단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 레위 사람 예수아와 갓미엘과 바니와 하삽느야와 세레뱌와 호디야와 스바냐와 브다히야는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레위인들은 자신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쏟아냈습니다. 백성들도 자연스럽게 자신들의 묵은 죄를 하나님 앞에 통회하는 마음으로 꺼내놓습니다. 회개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의 회개를 기뻐 받으십니다. 이어서 레위인들은 찬양으로 하나님께 경배드립니다. 회개의 슬픔에 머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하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찬양하며 회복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9장 6절에서 37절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회개하고 기도 탄원하는 내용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마치 시편의 신앙의 고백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6절에서 8절입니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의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그의 씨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주는 의로우심이로소이다. 회개 기도는 단순히 잘못했습니다를 얘기하는 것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크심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경험하고 체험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용서를 구할 때 하나님이 긍휼이 많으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임을 경험합니다. 본문의 내용과 시편의 내용들에 저자들이 고백하는 하나님을 통해서 회개를 통해 하나님의 또 다른 성품으로 기도하면서 그 성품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지경도 넓어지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와시다. 출애굽기 3장에서 하나님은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를 만나주셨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여호와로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며 찬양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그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신 의로우신 하나님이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회개는 고백과 동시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재발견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회개하고 있습니까? 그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재발견하는 은혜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9절에서 15절 중반까지는 애굽의 포로로 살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9절에서 15절 중반입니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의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음이라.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돌을 큰 물에 던짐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 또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하늘에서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고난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셨습니다. 또한 홍해를 가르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무엇보다 그들에게 율법을 주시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백성들의 이런 고백은 그렇지만 우리가 율법을 떠나 범죄했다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15절 중반절부터 19절 말씀에는 율법을 떠나 범죄하였지만 하나님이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15절 중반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여 싸우나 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이 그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길을 인도하며 밤에는 불기둥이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였사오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지만 듣지 않고 거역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지 않고 애굽으로 돌아가고자 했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셨음을 고백합니다. 인자가 풍부하신 헤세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금송아지를 만들며 하나님을 크게 모독했으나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떠나지 않으시고 갈 길을 인도하셨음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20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여 싸우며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그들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그들이 시혼의 땅 곧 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백성들은 이어서 노래합니다. 하나님은 광야 40년간 여전히 그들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영으로 그들에게 율법을 가르치셨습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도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들로 돌보셨음을 노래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에게서 돌이키고 따르지 않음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들로 세워가신 하나님의 긍휼하신 그리고 은혜와 사랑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결국 그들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나눠 주셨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루살렘 성에 모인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됐습니다. 시간을 냈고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회개 자리에서 부르짖으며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성벽 재건 후세대의 백성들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의 시간을 가지면 너희가 산다.
너희 삶의 주인 된 그 자리를 내려놓고 너희 진정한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며 회복을 경험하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5분, 10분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왜 이렇게 힘들까요? 하나님과 갖는 5분, 10분의 골방의 시간은 우리를 하나님의 영으로 채워주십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가 진정 사는 것은 하나님의 영으로 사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에게 가르치십니다. 그 말씀을 따라 회복케 하시는 은혜를 누리고 용서와 사랑, 인자가 풍부하신 주 안에서 채워지는 우리가 되길 바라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섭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은혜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는 것으로부터 하나님과의 관계가 풍성해지길 위해 기도합시다. 또한 하나님의 영으로 살기 위해 하나님과의 시간을 확보하기를 원합니다. 회개하며 더 풍성한 하나님의 성품을 깨달아 알아가는 시간들로 나아가겠습니다.